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 황 셰프의 요리교실입니다. 요즘 며칠 물난리로 여러분들 가정은 안전하십니까? 참 홍수 피해를 당한 분들이 한 분, 두 분도 아니고 인명피해가 컸습니다. 자, 황 셰프는 식당을 하기 때문에 이게 식당에 전기 꺼지고 냉장고 안에 있는 것들이 다 썩고 물에 잠기면 그거 말입니다. 얼마나 식당에 사람 먹는 그릇들이고 뭐고 식재료고 잠겼다 하면 이게 끝난 거죠. 그래서 이 식당 하는 사람들은 홍수 피해를 보게 되면 이거는 거의 지옥에 왔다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인천이나 또 뭐 강남 몇 군데에서 식당 하는 분들이요, 큰 고통을 겪고 계시는데 그분들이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황 셰프는요, 어제 언론에 제일 많이 났던 것이 이 서초동 현자. 참 요즘 말 갖다 붙이는 걸 굉장히 잘 갖다 붙이는데 이 서초동 현자라는 부분과 또 한 부분은 신림동의 반지하 침수 사망 사건입니다. 자, 그런데 기사의 양으로 보면 서초동 현자가 신림동의 그 비참한 불행보다도 더 강하게 보도되는 것 같아요. 자, 차를 몰고 퇴근하려는데 이제 폭우로 인해서 하수구가 이제 넘쳐나고 물이 솟아나오고 그리고 배수가 안 되면서 도로가 풀장처럼 되지요. 자, 그 속에 잠긴 차가 어느 정도는 가지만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엔진이 꺼져버립니다. 그러면 차는 엔진이 꺼졌고 당사자는 지금 이 물을 헤치고 갈 수도 없고 또 차가 어디로 둥실둥실 떠내려 갈지도 모르고 이러니까 침수된 차량 위에서 대피하면서 이 스마트폰을 보는 사람을 누가 찍어가지고 서초동 현자라 이름을 붙여서 온 사방에 지금 퍼뜨리고 언론들은 그런 걸 받아가지고요, 막 보도를 했습니다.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기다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도 어제 많이 봤어요. 길에서 차가 잠겨서 헤드라이트만 틀어놓고 대피한 사람들. 근데 현자가 아니라 자포자기에 된 거죠. 이분 차요, 아마 차가 이렇게 침수되고 나면 이거 중고차로도 못 팔고 고쳐봤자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와서 폐기 처분하기 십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사자는 이 차에 대해서 엄청난 손실을 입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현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옳지 않다. 참 안타깝다고 이렇게 해야죠. 수재가 당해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이 지금 위태로운데 언론들도 이런 부분들을 너무 많이요, 재미삼아 이런 식으로 보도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보인다. 윤석열이 지금 폭우 침수 신림동 3명이 사망한 반지하 주택을 오늘 갔어요.
국무회의를 폭우 대책으로 하고 그리고 곧바로 신림동 사건 현장으로 이동했다고 합니다. 비참한 현장이죠. 그래서 현지에서 상황을 둘러보고 보고를 받았고 반지하 주택에서 47살 먹은 한 어머니와 또 그의 13살 딸 그리고 1살 많은 발달 장애가 있는 언니 3명이 숨졌습니다. 이 모친도 모시고 있었는데 모친이 몸이 불편해서 병원에 있는 바람에 요행이 살아나셨습니다. 참 이 모친 마음은 또 어떻겠습니까? 어제 저녁에 돌아가신 A씨는 빗물이 들어닥치자 그 마음이 급하니까 한편으로는 빗물을 막으려고 자기 나름 애를 썼고 지인에게 물이 막 들어오고 있다고 침수를 신고해달라고 했고 그래서 지인이 9시에 경찰에 신고했어요. 그래서 경찰이 출동해서 주택 내로 물이 많이 들어가니까 배수 작업이 필요하다고 소방서에 공동 대응을 했는데 그런데 그 사이에 물은 들이닥쳐버리고 이제 안에 갇혔던 세 사람은 물에 잠겨서 반지하가 전체가 물에 차고 이 반지하 창 위에 상당한 부분에 물이 올라왔으니 이분들이요 물속에서 얼마나 고통을 겪고 돌아가셨겠습니까? 옛날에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반지하에 사는 게 나은가 옥탑방에 사는 게 나은가? 그래서 옥탑방에 사는 게 낫다는 사람은 물에 침수되어 죽을 이유는 없다. 반지하에 사는 사람들은 적어도 여름에 쪄 죽을 이유는 없다. 이래서 서로 각각 낫다고 말했는데요. 저는 이 자리에 갔던 윤석열 대통령으로서요, 이 반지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내야 된다고 봅니다. 반지하가 사람이 사는 공간으로 안전한 곳인가? 한국에 수십만 명, 아니 수백만 명이 반지하에 살고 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서울의 곳곳에 있는 다세대 다가구 주택의 반지하에는 전부 사람이 살고 있어 세를 들었어요. 그래서 어렵고 갈 곳 없는 사람들이 지상에 올라가지 못하고 지하로 내려가서 사는 겁니다. 자, 기생충 영화에서도 이런 이 반지하에 사는 서름이 묘사가 잘 됐지요. 근데 오늘 정부가 노는 땅과 건물을 5년간 윤 임기에 16조 플러스 알파를 매년 한 3조 이상을 매각한다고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재정 수입을 기대한다라고 하는데요. 황장수 혁명21 대표는 국가가 가지고 있는 땅부터 시작해서 그걸 매각하거나 팔아먹거나 엉뚱한 데 쓰지 말고 그 자리에 원가 주택을 지어서 원가로 아파트를 판매해서 집이 없는 사람들에게 기회를 줘야 된다. 그리고 또 정말 가난한 계층에게는 그 원가 아파트의 일부를 장기간 갚아라고 하고 먼저 제공해 줘야 된다. 이것이 오늘날 저출산 문제 해결과 양극화 해결의 핵심인 것이다. 집은 사람 내 생활 필수품이다. 그래서 공공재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땅을 갖다가 민간에 팔아가지고 정부 땅에다가 아파트 지어서 재벌들이 돈 벌게 하는 게 옳으냐. 어제 반지하에서 숨진 그런 가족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맞았느냐. 저는 윤석열 정부가 양심이 있으면요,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고민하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그 옆집에 살던 사람도요, 구사일생으로 살아났는데 52살 먹은 전모 씨가 딸들 전화를 받고 지금 어제 급히 집으로 갔어요. 아빠 창문에서 비가 쏟아진다. 그래서 그 빌라로 뛰어들어왔다는 거예요. 그 시간에 이미 인근 도림천이 범람했어요. 자, 그래서 도림천이라는 게 이 하천의 규모에 비해서 비가 오면 관악산부터 시작해서 주변의 모든 물들이 쏟아 들어오기 때문에 솔직히 턱없이 적은 개천입니다. 그래서 이 개천은 여름에 비가 제대로 오면 항상 범람하지요. 그래서 도림천이 범람하면 인근 이 저지대 다가구 주택에 향해서 물이 흘러가고, 그때 이제 반지하에 있거나 지하에 있는 사람들은 무릎 이상으로 차오르는 물들이 글로 다 내려가면서 수습불능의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모 씨는 사고 나서 돌아가신 분의 옆집에 살았어요. 이미 그때 가보니까 주변 주민들이 양수기로 물을 퍼내고 있었고 길은 흙탕물로 차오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 씨는 지상 3층 지하 1층인 빌라 지하층에서 20대 딸 3명과 살고 있었대요. 그래서 딸 전화 받고 집에 도착하니까 빌라 앞 도로가 다 물에 찼고요. 그래서 이 빌라는 주변 주택에 비해 지하가 유독 깊었답니다. 빌라 앞 도로에 물에 차기 시작할 때 이미 빌라 지하층은 천장까지 물이 차오른다네요. 그래서 이분이 도착했을 때 현관 반대편에 위치한 지하 주차장 쪽으로 지하층의 창문 턱까지 물이 차오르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2층에 사는 분의 도움을 받아서 창문을 뜯어가지고 딸 셋을 집 밖으로 끄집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창문을 뜯지 못했다면 이분 딸도 다 20대 나이에 죽었겠죠. 자, 문제는 이분이 살던 집 옆집인데 일단 자기 가족을 구하고 난 뒤에 주민들이 옆집에도 사람이 있다. 참 안타까운 이야기죠. 그래서 옆집에 이 4명이 고양이 한 마리와 함께 사는 것을 알고요. 2층에 사는 주민과 창문을 뜯어내려고 옆집에 갖은 노력을 다했는데 수압이 강해 창문은 꿈쩍도 안 하죠. 수압이 밀려오니까 창문이 뜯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전 씨가 딸을 구한 지 5분 만에 빌라 앞 도로에 무릎 높이까지 물이 차면서 지하층 창문이 물에 다 잠겨 버렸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경찰이 나중에 이제 소방차하고 다 와서 물 퍼내고 새벽 0시 26분에 3명이 집안에 숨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전 씨는 기자들을 만나서 시간이 5분만 더 있어도, 남자 서너 명만 더 있어도 구할 수 있었을 것 같아. 그래서 이미 길에 물이 차서 소방차는 들어오지 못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7년 전부터 전 씨는 이 빌라에 살았고, 그리고 숨진 가족도요, 그때쯤 여기에 왔고, 거기에 숨진 분의 언니 되는 48살 먹은 B씨는 다운 증후군을 앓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 오늘날 한 평에 4, 5천만 원의 집들이 널리 깔린 세상에서 나머지 반지하에 빌라 다세대 반지하에 살아가는 분들요, 이분들도 그래도 열심히 살았고 지상으로 올라가기를 희망하고 살았을 겁니다. 그분의 이웃 주민들도 이분들을 구하려고 필사적으로 노력을 했지만은 실패를 했습니다. 자, 같은 건물에 사는 박모 씨는 전날 9시께 물이 차올라 119에 전화했지만 대기음이 들리고 통화 연결이 되지 않았다. 도로에 물이 허리까지 차 소방차가 들어올 수도 없었다. 자, 기록적인 호우가 왔지만은요, 지금 이것이 정상적인 것이냐. 그래서 소방 관계자가 밤 12시부터 물을 빼는데 오늘 내내 해야 물을 뺄 수 있다. 물 다 빼고 난 뒤에 대통령 갔지요. 자, 국가는 무엇 때문에 존재하는 것입니까? 반지하에 사는 사람들은 국민이 아닙니까? 국가가 우선시해야 될 것은 국민의 안전함, 그리고 그들의 최소한의 필수적인 공공재인 집 아닙니까? 자, 마지막으로 이 고양이는 어디로 갔을까요? 죽었을까요? 참, 그 혼자 살아남은 그 노모는 어떻게 되실까요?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도 이 나라에 수백만 명의 국민이 반지하 지하에 살고 있습니다. 정부는 노는 땅 건물을 5년간에 매각해서 매년 3조 이상 돈 벌 생각하지 말고 이 땅에 원가로 국가적 아파트 공급을 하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 땅에 집 없는 사람들도 지상에 살 수 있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좀 하는데, 그때 대선 때는 참모를 보내서 원가 주택에 대해서 좀 아이디어를 차용하겠다고 하면서 자신들이 곧 발표하는데 이걸 채택하기로 했다고 해놓고 대통령이 되고 나니까 그렇게 이 말을 하기 어렵습니까? 공교롭게요, 오늘 아침에 윤석열이 국무회의를 하고 신림동으로 갈 시간에 원래 폭우가 오지 않았더라면 윤 정권이 부동산 정책을 발표할 시간이었습니다. 250만 채 플러스 알파로 집을 공급하겠다. 만약에 폭우가 없었다면 발표되었을 그 정책에는 집 없는 사람에게 국가가 보유한 땅과 건물을 통해 가지고 원가로 아파트를 판매하겠다는 말이 과연 있었을까요? 윤석열 본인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오늘 디저트. 가난한 사람의 목숨도 폭우 속에 존중받아야 된다. 반지하 다 지상으로 보내라.